자, 안녕하십니까. 방송인 디스고요. 자, 오늘은 매니캠으로다가 움짤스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끝나고 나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유튜브 채널 구독 신청과 어, 어, 파건티비, 캔티비 매일 네 시에 라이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어, 아이유 양의, 야, 이 단독 움짤스가 없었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 미안해요. 예, 아, 부득이하게 요즘에, 아, 아이유 양 너무 이뻐 보인다. 조금 뒷북일 수도 있는데, 아이유 양 요즘 따라 너무 이뻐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어, 움짤스를 검색을 해봤는데 단독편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제작을 해보게 됐고요. 어, 많은 시청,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굉장히 아이유 양, 어, 지금도 굉장히 이뻐 보이죠? 얼굴, 지금 마우스가 안 보이, 아, 마우스로다가 이걸 할 수가 없네. 얼굴 쪽을 봐보시면은, 노란색 머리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예. 아, 요, 요런 헤어스타일 말고, 아까가, 예, 아까가 더 이쁘신 것 같습니다. 예, 노란색 헤어스타일로다가, 어, 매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예, 개인적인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자, 아, 안녕하세요. 아이유예요. 예, 레드카펫은 언제나 밟아도 기분이 좋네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자, 넘어가 볼까요? 자, 매니캠으로 하니까 편하네요. 화면이 이렇게 멈추거나 뭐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예. 자, 이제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같기도 하고요. 예. 아우, 노란색 머리 너무 이쁘다. 그렇지 않아요? 아, 솔직히 아까 전에 그 단발의 검정색 머리보다 이 노란색 머리가 이쁘지 않나요? 예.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나는 노란색 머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 <laughs> 말씀드리고요. 어, 이것도 이쁜데? 아, 근데 이건 검정색 머리는 아니에요. 검정색 머리는 아닙니다. 예. 어, 변명할 거리가 생겼어요. 변명할 거리. 검정색 머리는 아니다. 갈색 계열의 헤어스타일, 어, 헤어 색깔이 아닌가. 예. 어, 얼굴이 굉장히 귀엽게 나오고요. 예. 너무 귀여워요. 예. 아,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 나이를 이제 좀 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그래도 뭐, 어, 중반인가요? 예. 초반인가? 중반. 예. 아, 이거는 싸이씨 그 강남 스타일 당시에, 어, 싸이씨랑 합동 모델을 한 건지 아니면은 이제, 어, 본의 아니게 이제 강남 스타일에 이제 나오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합동 모델 같죠? 뒤에 이제 싸이씨, 어, 그림이 나오는 걸로 봤을 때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어, 개인적으로 이제 현아 씨 대신에 아, 대신은 아니지만 뭐 아무튼 간에, 어, 원래는 현아 씨가 나와야 되는 부분이니까, 예, 어, 그렇게 좀 추측이 되고요. 예. 근데 아이유 씨랑 했었어도 잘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현아 씨가 그 뮤직비디오 당시에 굉장히 이쁘게 나오긴 했어요. 그때 헤어, 헤어 색깔도 역시 노란색이었죠. 예, 아, 이디스만이 노란색 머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 이거는 오래된 것 같네요. 너랑 나랑은, 어, 그, 그때 그 노래 아닌가요? 예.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그렇게 추측을 해봐요, 저는. 예. 자, 너랑 나 때가 아닌가. 예. 어, 니킥을, 예. 자, 키리를 신고서 니킥을, 어, 다른 댄서들은 뒤에서 이제 니킥을 안 하고 있는데, 어, 본인만 니킥을 하고 <laughs> 계시고요. 예. 자, 이거는 그 올리신 분이 프로듀서라고 했나? 그때 나왔던 화면 같기도 하고요. 표정을 봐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좀 웃다가 조금 이제 조금 화난, 에, 좀 거북한 표정이 보이죠. 아이유 씨가 뭐 평소에 이런 표정을 지을 리는 없기 때문에, 어, 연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어, 영화 배우 정도의 연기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 저는 그때 아이유 씨를 정말 증오했었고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의, 어, 여자로다가 나오셔서, 예. 자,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손잡지 마세요. 예. 아무리 댄스라고 하지만, 네. 어, 머리카락도 건들지 마세요. 예. 머리카락 건드시지 마시고요. 어, 아이유 씨 손목도 잡지 마세요. 예. 어, 개인적으로 좀 거북해요. 거북합니다. 예. 어, 버스인가요? 야, 버스에 이런 여성분 있으면은, 어, 물론 그냥 지나치겠지만, 네. 어, 한 번쯤 더 쳐다보지 않을까. 예. 어? 아이유 닮았는데? 어? 아이유 아니야? 어? 이지은 씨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어, 한 번 더 쳐다보지 않을까. 예. 금발이 아닌 게 아쉬워요. 예, 노란색 머리 추천, 추천, 강력 추천. 아유, 아, 금발 너무 이뻐. 예, 금발이 대세예요, 금발. 어, 우리 아이유 씨는 금발을, 아, 금발을 추천해드리고요. 방송에 디스는. 지금 봐보시면 금발이 너무 이쁘잖아요. 솔직히 안 예쁩니까, 여러분들? 예. 금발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끝날 때쯤에 시간이 좀 남으면은, 어, 금발인 움짤의 얼굴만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름인데 기침이 계속 나오네요. 자, 이건 콘서, <laughs> 콘서트장의 장면 중 하나인 것 같고요. 예. 자, 갑자기 당황했어요. 예. 자, 아이유 씨의 저 눈빛, 예, 정말, 어, 섹시스타가 다분한, 예, 이제 더 이상 그 예전에 귀요미 귀요미가 아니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시는 것 같고요. 성숙한 이미지가 있다, 요거를, 어, 아까 전에 이제 굉장히 귀여운 움짤도 물론 있었지만, 예. 아, 아까, 아, 이게 원피스였구나. 나는 이게 티셔츠인 줄 알았는데, 티. 잠깐만, 티 아니에요? 저 원피, 아까 입은 거랑 똑같은 거죠? 예. 아, 이게 티였군요. 아, 이게 원피스였군요. 전 티인지 알았는데, 아까 전에 이건 봤었거든요. 제가 움짤을. 예. 자, 아까 전에 버스에서 의상과 같은데, 선글라스만 쓴 것이군요. 요즘에 선글라스 대세는 미러 선글라스예요. 예, 한번 써보시길. <laughs> 예. 자, 어, 여긴 어디예요? 예, 카페인가요? 예. 자, 카페에서 나가시는, 노래방에서 나가시는 아이유. 예. 자, 이런 여성분이 있다면은 같이 한번 노래, 아, 노래는 부르면 안 되겠다. 제가 못 부르기 때문에. 야, 한번 합동방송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뭐, 인터뷰라도, 예, 어떻게, 어, 보이스톡 인터뷰라도, 예, 아니면 뭐, 어, 그쪽이 전화를 걸고, <laughs> 예, 아이유 씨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예, 전화 데이트, 예, 그 수신, 어, 번호 수신 제한으로다가 거셔가지고, 예, 예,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아, 역시 금발이에요. 예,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똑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아름, 아름다운 아이유. 예, 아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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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유. 예, 이름을 계속 외쳐도 질리지 않는 이름이에요. 계속 불러보고 싶어요. 예, 앞에 계신다면은 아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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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유. 계속 불러보고 싶네요. 예, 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거는 뭐죠? 춤 동작 같은데요. 예. 어, 핏대 섰어. 어, 눈 옆에 와 핏, 아니, 머리카락인가? 핏대 아니야? 머리카락인가요? 핏대인가요? 예. 머리카락, 머리카락이군요. 미안합니다. 아, 너, 어, 동작이 좀 힘든 동작을 하고 <laughs> 계셔가지고 핏줄이 선, 어, 쓴지 알았는데, 어, 핏대가 아니라, 어, 머리카락으로다가 추정이 되고요. 미안합니다. 예. 아니, 핏줄일 수도 있어.
자, 어, 이거 아까 첫 번째 장면하고 같은 장면 아닌가요? 예. 잠시만요. 자, 아, 아니군. 미안합니다. <laughs> 아, 첫 번째 장면하고 같은 장면인 줄 알았어요. 예. 자, 의상이 같아가지고 착각했던 걸로. 예. 지금 시간이 조금 남네요. 예. 금발일 때, 아까 전에 그 금발 이쁜 거 어딨냐? 자, 금발일 때 아름다우셨을 때 사진으로다가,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어디 있지? 자, 이걸로 해야 되나? 여기서 확대를, 어, 미안해요. 얼굴, 얼굴만 확대를, 예. 어, 아, 움짤이 너무 작다 보니까, 예, 잘 되지 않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예. 아무튼 간에 아이유 씨는, 어, 이쁘신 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움짤스티비는, 예, 어, 움짤스티비, 예, 움짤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아, 방송이 디스는 파콘티비와, 예, 여기로 보여드릴까요? 어, 파콘티비, 어, 여기구나. 미안해요. 자꾸 시, 어디 갔어? <laughs> 예, 파콘티비랑 어, 콘티비, 예, 매일 네 시에 방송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제 콘티비랑 캔티비 이제 그 서로 이제 로고를 좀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어, 이름, 어, 이 로, 어, 페이지에는 넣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좀 버벅거리고 좀 어색했던 부분 너무나 죄송스럽고요. 어, 저희는 더 좋은 모습으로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신청.